재단법인 영주시 인재육성장학회가 지역의 꿈나무들에게 따뜻한 희망을 전했습니다. 영주시 지역인재 발굴과 성장을 지원하기 위한 이천이십오 년 장학증서 수여식이 시청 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인사말씀, 장학회 경과보고, 장학생 과제육성 장학회 김자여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장학회는 총 이백구십삼 명의 장학생을 선발해 사억 삼천육백만 원의 장학금을 수여했습니다. 선발된 장학생은 초등학생 스물다섯 명, 중학생 서른한 명, 고등학생 여든일곱 명, 학교 밖 청소년 두 명, 대학생 백사십팔 명으로 학업 성적뿐 아니라 가정형편, 특기 재능 등 다양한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해 공정한 심의를 거쳐 결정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장학생, 학부모를 비롯해 관계자들이 함께해 장학금 수여자들을 축하하고 격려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영주시는 앞으로도 지역인재 발굴과 성장을 위해 장학회를 내실 있게 운영하고 다양한 교육 지원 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사 일
재단법인 영주시 인재육성장학회는 이천팔 년 설립 이후 시민과 기업, 출향인의 기탁으로 장학기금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삼천여 명이 넘는 학생들에게 약 사십억 원의 장학금을 전달하며 지역인재 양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수여식을 위해 수고해주신 김철수 회장.
제삼십이 회 소백예술제가 영주시민회관과 서천 둔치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지역 예술인들의 열정과 그리고 우리 시민들의 사랑으로
소백예술제는 영주시가 주최하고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영주지회가 주관하는 행사로 지역 대표 종합예술제입니다.
뜻을 모아 이 회 주신 우리 다섯 분을
영주예총 산하 여덟 개 협회가 참여해 공연과 전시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선보였습니다.
지역 문화예술 발전 및
개막식을 시작으로 시민회관 공연장에서는 연극과 음악, 풍류, 무용, 연예예술인협회의 행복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시민회관 전시실에서는 미술협회 회원전과 사진작가협회 회원전이 열려 지역 예술인들의 창작 열기를 선보였습니다. 서천 둔치 재민루 소무대에서는 문인협회 주관 거리 시화전이 열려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소백예술제는 지역 문화예술인과 시민이 함께 어우러지는 화합의 장으로 매년 다채로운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통해 시민과 소통하는 의미 있는 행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영주시가 영주국민체육센터에서 이천이십오 영주 아이 신나 페스티벌 봄나들이 가족걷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가족 친화형 축제로 진행된 이번 행사는 인구 감소와 지방 소멸 위기 극복을 위한 시민 참여형 프로그램입니다. 영주시는 강우예보로 인해 국민체육센터로 장소를 변경하고 실내에 맞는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안동 엠비씨 어린이 합창단의 식전 공연과 세로토닌 예술단의 전통 예술 공연이 행사의 흥을 더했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게임과 레크레이션을 비롯해 풍선, 한과, 딸기라떼 만들기 같은 다양한 체험 부스가 마련됐습니다. 영주시 가족센터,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등 유관기관의 참여도 행사를 풍성하게 했습니다. 다문화 체험과 청소년 아웃리치, 폭력 예방, 여성 일자리 홍보 캠페인도 펼쳤습니다. 영주시는 가족과 함께하는 특별한 봄나들이가 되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주시가 집중호우와 태풍 등 여름철 자연재난에 대비하기 위해 인명피해 우려 지역에 대한 현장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점검은 재난 취약 지역의 관리 실태를 직접 확인하고 주민 대피 체계의 작동 상태를 점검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상호는 토석류 취약지 관리지역으로 관리 면적은 위험 면적이 구 점 육 제곱입니다.
점검 대상지는 풍기읍 우금리 산사태 취약지구를 비롯해 삼가리 야영장, 한정교, 술바위, 영주 지하차도 등 총 일곱 개 지역입니다.
위험 등급은 참고로 로드 재해 복구 사업 발생은 없는 상황. 위험 면적은.
현장 점검에는 이재훈 영주시장 권한대행을 비롯해 관계부서 공무원들이 참여해 각 지역의 관리 실태를 직접 확인하고 현장에서 즉시 개선이 필요한 사항에 대해 논의하며 조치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한편 함왕동과 가흥 이동에서는 수해 예방활동의 일환으로 집중호우에 대비한 맨홀 환경정비와 도로변 배수로 환경정화 활동이 진행됐습니다. 영주시는 앞으로도 재해 위험 지역에 대한 지속적인 점검과 함께 시민 대상 교육 및 훈련을 강화해 인명과 재산 피해를 최소화하고 안전한 도시 환경을 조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영주시의 민관 협력이 더욱 강화됩니다. 시는 복지 사각지대 신고센터 두 곳을 추가 지정하고 현판식을 개최했습니다. 복지 사각지대 신고센터는 주변의 위기 상황에 놓인 이웃을 발견했을 때 시민 누구나 손쉽게 신고할 수 있는 창구입니다. 경제적 어려움, 돌봄 부재, 주거 문제 등 다양한 위기 상황에 놓인 이웃을 조기에 발굴해 공공복지 서비스와 연계할 수 있도록 마련됐습니다.
기존에는 영주시 종합사회복지관, 영주시 노인복지관, 영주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국민건강보험공단 영주지사 등 네 곳에서 신고센터가 운영되어 왔으며 이번에 생활 밀착형 기관인 영주우체국과 영주어울림 가족센터가 추가 지정되면서 총 여섯 개소로 확대 운영됩니다. 신고센터로 지정된 기관들은 시민 접근성과 신뢰도가 높은 생활 밀착형 공간으로 위기가구 조기 발굴의 거점 역할이 기대됩니다. 영주시는 앞으로도 다양한 민관 협력을 추진하여 지역 내 복지 안전망을 더욱 촘촘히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